안녕하세요, 입질의 추억입니다. 자, 오늘은 수산물에 대한 소비자 분쟁과 클레임, 그 외 각종 문의에 대해서 이제 궁금증을 풀어드리는 입질의 추억의 뉴스 여덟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강남의 모 횟집을 고발하려고 하는데 어떤 경로로 고발을 해야 되는지 여쭙습니다. 아, 이거 시작부터 뭔가 심상치가 않네요, 분위기가. 자, 식당 메뉴판에는 버젓이, 이시가리, 그리고 줄가자미라고 표기를 했는데 이분이 최고급 횟감인 줄가자미인 줄 알고 이십만 원이 되는 돈을 주고 일 점 칠 킬로그램짜리를 먹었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수저를 보면서 이 생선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던 중에 아, 뭔가 좀 이상하다 하고 봤더니 돌가자미였더라라는 겁니다. 사장한테 따졌죠. 아니, 나는 이시가리 그리고 줄가자미라고 해서 샀는데 이거 왜 돌가자미 파냐, 이거 사기 아니냐 라고 해서 막 따졌는데 무슨 소리야, 자기는 옛날부터 이 이시가리를 돌가자미로 팔아왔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고 오히려 당당하게 나왔다라는 겁니다. 일단은 이전에 사전에 어떤 지식이 없으신 분도 분명 보시기 때문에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가자미 어종 중에서 가장 최고급 어종이 뭘까요? 바로 줄가자미. 가자미과 어류 중에서 가장 비쌉니다. 등껍질을 보면은 단단한 돌기들이 막 나와 있습니다. 이거 손으로 이렇게 문대면은 손 다 망가질 정도로 거칠어요. 그래서 이거를 거칠가자미라고 하기도 하고, 살찌고 큰 거 좋은 거는 킬로그램당 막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이렇게 가요. 작은 거는 한 세네 마리에 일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이거는 한 팔만 원에서 십만 원이면 구매할 수 있어요. 근데 작은 것과 큰 거는 맛의 차이가 큽니다. 그래서 비싸더라도 사람들이 이제 큰 거를 선호하는데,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이 먹었던 게 줄가자미가 아니라 돌가자미라는 겁니다. 돌가자미 또 이렇게 생겼어요. 아까 줄가자미랑 비교해 보겠습니다. 다르죠? 돌가자미는 비늘이 없어요. 일단 매끈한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세 군데에 딱딱한 뼈 같은 게 붙어 있습니다. 이게 이제 돌가자미라고 하는 거고, 시장에서는 요 뼈가자미, 재도다리, 돌도다리 뭐 이렇게 불리고 있는데, 이건 가격이 줄가자미의 거의 삼분의 일밖에 안 되는 수준. 같은 크기로 봤을 때 돌가자미는 비싸야 한 오, 육만 원? 자, 이 줄가자미라고 판매를 했는데 돌가자미를 팔면 어떻게 됐습니까? 와, 이거 사기죠. 심각한 사기네요. 그쵸? 자, 그래서 진짜 이분이 드신 게 돌가자미인지 줄가자미인지 보겠습니다. 회를 보면은 줄가자미가 일단 아니에요. 자, 줄가자미는 굉장히 특이해요. 이거는 누가 봐도 딱 줄가자미인 게 티가 나는 게 엠보싱 같이 구멍이 숭숭 뚫려 있고 씹으면 진짜 뽁뽁 있죠. 막 탁탁탁 터트리는 그런 느낌 나는 것처럼 그런 질감이거든요. 약간 뻐긋뻐긋합니다. 이거는 피가 아니라 특유의 색상이고, 여기에 이제 특유의 그 지방질과 그 풍미가 나는 건데, 지금 보세요. 이거는 줄가자미랑 거리가 멀죠. 투명하고 흰 껍질막이 붙어있는 것은 무안부, 눈이 없는 배 쪽이고, 뒤쪽에 약간 이제 검은검은하게 붙어있는 거, 요거는 이제 등 쪽 유안부죠. 이건 확실히 봤을 때 줄가자미 일단 아니다. 돌가자미의 전형적인 특징인데, 딱 보니까 씨알은 좀 큰 거 쓰신 것 같고, 그러면 원물이 어떻게 생긴지 봐야죠. 원물은 제가 아까 설명했듯이 딱딱한 돌기가 길쭉하게 나와 있죠. 가운데도 있고요. 반대편에 또 조금 있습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돌가자미네요. 그랬을 때 이 정도 크기면 그래도 한 킬로그램당 시장에서는 한 육, 칠만 원까지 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자, 근데 여기는 어딥니까? 고급 일식집이고 다양한 반찬들이 깔릴 것이고, 뭐 서비스도 좋고 룸이 있을 것이고 분위기나 그리고 여기 입지 조건이 굉장히 비싸죠. 임대료라든지. 자, 그런 거를 했을 때 자, 가격으로 보면은 이분이 일 점 칠 킬로그램를 이십만 원이나 되는 돈 주고 먹었다고 하는데, 사실 줄가자미가 일 점 칠 킬로그램로 이렇게 먹으면 강남에서는 사십만 원 정도 나와요. 돌가자미든 줄가자미든 일 점 칠 킬로그램면 작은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이거를 이십만 원 주고 먹었다면은 일단 가격적으로는 적정가예요. 사장님이 이거를 가지고 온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물건을. 거기에다가 조금 더 마진을 붙여서 판매를 했을 것인데, 그러면은 저는 납득이 되는 가격이라고 봅니다, 일단. 근데 이제 명칭상의 오해 때문에 지금 시비가 붙은 것 같은데, 사실 이시가리는 일본에서 쓰지도 않는 국적불명의 언어가 됐습니다. 원래는 돌가자미의 일어명이 이시가레입니다. 여기서 이시가 돌이고 가레이가 가자미라는 뜻이라서 이시가레인데, 이게 우리나라로 들어오면서 말하기 편하게 바뀐 거죠. 이시가리라고. 한편 이 줄가자미, 이 녀석의 일본명은 사메가레입니다. 상어 가자미라는 뜻인데요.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사메가리라고 부르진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 줄가자미의 이시가리, 이 네 글자가 가장 많이 붙어요. 그래서 일단 현장에서, 현장이라면은 어부들이 쓰는 말이 있고 수협 공판장에서, 위판장에서 쓰는 말이 있잖아요. 횟집 메뉴판에 쓰이는 말, 이게 이시가리라고 했을 때 대부분 무엇을 가리키냐라는 겁니다. 대부분 줄가자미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줄가자미하고 가로하고 이시가리 이렇게 혼용 표기를 하고 있는 게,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어쨌든 그래도 듣고 이해를 해야 되니까 가장 많이 쓰는 용어를 제가 접목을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 어떤 분들은 이시가리는 돌가자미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거는 이시가레이 다섯 글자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어떤 지역의 수산시장에서는 요 이시가리를 돌가자미에 붙여서 판매하기도 합니다. 주로 이제 서해안 일대 시장이죠. 지금 이제 영상 나오는데 여기는 이제 안면도 수산시장이에요. 자, 보시면 이제 이시가리 써 있죠. 근데 보면은 이거 뭐예요? 돌가자미잖아요. 돌가자미. 여기랑 또 대구, 안동, 경상북도 일대 또 특정 시장에서도 요 돌가자미를 가지고 이시가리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시가리란 말 자체가 굉장히 혼동을 주는 용어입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시가리란 말을 지양하고 우리말인 줄가자미와 돌가자미로 좀 구분해서 사용하면은 애초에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 거 아니에요. 이 사장님은 지금까지는 뭐 이시가리를 돌가자미로 알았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죠. 그렇게 쓰는 분도 계시니까. 근데 문제는 다음 장면입니다. 여기 지금 보면은 이시가리라고 아예 메뉴판에 되어 있는데 그 밑에 정식 명칭으로 뭐라고 되어 있죠? 줄가자미라고 되어 있네요. 이거는 가격을 떠나서 표기가 오류입니다. 이거는 이것 때문에라도 손님들과 분쟁이 아마 끊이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이거는 아예 고쳐야 됩니다. 메뉴판에 돌가자미 가로하고 돌도다리 뭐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싶고, 이거는 제 생각에는 사장님의 무지에 의해서 생겨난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입니다. 땡초 관광수산시장에서 광어회를 샀는데 분명 자연산 광어라고 했는데 떠가지고 숙소에 가지고 와보니 기존에 봤던 광어회와 달라서요. 원래 광어가 이렇게 붉었나 싶어요. 별로 차지지도 않고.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뭐야 이게? 광어회가 이렇게 뭐 시커먼시커먼하네요. 막 피가 먹어 들어갔네. 이거는 물리적인 충격에 의해서거나 뭐 그물에 쓸려서거나 운송 과정에서 어떤 충격을 먹었던 간에 피가 맺힌 겁니다. 근육에. 광어를 고르실 때 잘 확인해야 되는 게, 보통 자연산 광어라면 배가 하얀 게 정상이고 가끔 보면은 배가 빨갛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피멍이 든 거예요. 상인이 사실은 배가 빨간 거, 충격 먹은 거를 가장 먼저 팔고 싶어 할 거예요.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 그러면 싸게 흥정해서 뭐 구매할 수 있을지 몰라도 횟감으로는 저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조리용으로 써야 되고, 자연산 농어, 자연산 광어 이 같은 경우는 스트레스 받으면 이렇게 검은검은한 실핏줄이 맺힐 수도 있습니다. 이 같은 경우는 비린내가 날 수도 있지만 회가 일단은 금방 물러집니다. 횟감으로서 가치가 없다고 봐야 돼요. 땡초로 놀러 갔다가 광어 우럭 오만 원에 회를 한 접시 떠왔는데 아무리 봐도 광어 반판인 것 같아 제보드립니다. 자, 근데 광어와 우럭을 오만 원에 회를 떴다면 어, 나쁘지 않은 가격이긴 한데요. 일단 광어는 이에서 삼 킬로그램급 사이즈였고요. 이에서 삼 킬로그램급인데 이 광어 우럭 합쳐서 오만 원이 나오기가 쉽지 않을 텐데요. 광어가 보통 이런 시장에서는 아무리 싸게 사도 킬로그램당 삼만 원이거든요. 그러면은 이 킬로그램이면 육만 원이고 삼 킬로그램이면 구만 원이란 말이에요. 예, 근데 이거 한 접시에 오만 원을 떠왔다고 그랬잖아요. 가격적으로 조금 약간 이해가 안 가긴 하는데, 자, 우럭은 사이즈가 작기도 했고 대가리가 커서 수율이 잘 안 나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만 광어 양은 이게 너무한 것 같아서 제보합니다. 양도 양이지만 신선도가 너무 떨어졌고요. 활어라 하기에는 살이 너무 푸석하고 맛도 몸이 건조했다. 상인분께 전화를 하긴 했는데 본인은 억울하다, 원하면 와서 한 마리 까는 거 앞에서 보여준다고 하는데 이미 늦은 밤이었고 찾으러 가자니 그것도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포기했다고 하네요. 오징어, 해삼, 광어 플러스 우럭 매운탕 거리에서 육만 원 주고 왔는데 다 버렸다. 자, 일단은 요 크기 비교를 위해서 라이터까지 올려주시는 센스. 이게 이제 거의 오만 원짜리라는 거잖아요. 살은 약간 붉은기가 들고 껍질막이 저 거뭇거뭇한 것은 요거는 우럭입니다. 그 밑에 깔린 것이 이제 하얀 게 광어회인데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짜리 광어를 하기에는 굉장히 턱없이 부족한 양이긴 해요. 절대 이렇게 안 나옵니다. 현장에서 저울을 잴 때 그게 정말로 이, 삼 킬로그램짜리인지는 정확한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또 한 접시 오만 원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우럭이랑 같이 해서 일 킬로그램짜리 광어를 쓰지 않았을까 싶은데 계측 과정에서 소통에 어떤 오해가 있었을 수도 있고, 어찌됐든 이거는 이, 삼 킬로그램짜리를 이 가격에 팔기에는 조금 상식적이지 않아 보이거든요. 자, 두 번째 사진 보니까 예, 손 크기 비교해 주셨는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오징어랑 다른 멍게도 있었고 매운탕 거리에서 육만 원에 지금 가져오셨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 관광지에서 이 정도면은 납득을 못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양이. 예, 근데 이분은 이제 이, 삼 킬로그램짜리 광어를 뜨는데 왜 이거밖에 없냐고 하시니까 요거는 제가 뭐 또 계측이나 흥정하는 과정에 제가 있지 않아서 이건 제가 확인해 드릴 길이 없어 보이네요. 일단은 이, 삼 킬로그램짜리면 문제가 있는데 가격을 보면 또 크게 문제는 없어 보이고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조금 간단한 단편적인 질문들을 제가 모아봤습니다. 이제 보통 업자분이시거나 뭐 어부, 고기를 낚는 낚시꾼들이 잡았는데 이거 처음 보는 어종이라고 해서 문의하신 게 많거든요. 안녕하세요. 오늘 작업하다 신기한 물고기가 있어서 검색을 해도 안 나오더라고요. 자, 이 물고기가 뭔지, 얘는 이제 대주둥치라는 생선이 되겠습니다. 뭐 일본에서는 이제 남부지방에 종종 잡히는데 혼획물이고요. 잡으로 활용이 되는데 회 맛이 나쁘진 않다고 알려졌습니다. 제주도에서 어업을 하고 있습니다. 낚시 중에 올라왔는데 여기저기 검색해도 안 나오고 주위 선장들도 다 처음 본다고 하네요. 이 물고기는 제가 전에 한번 본 적이 있어요. 이거는 국명도 없습니다. 표준명이 정립이 안 되기 때문에 제 일본명으로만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물고기 이름은 아오바다이고요. 보통 일본 남부지방 이제 쿠로시오 해류가 맞닿는 아열대성 어종, 대만 쪽 해역에서 많이 잡히는 어종이고요. 대만의 그 재래시장 가면은 판매되고 있는 그런 남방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맛이 상당히 좋은 물고기라고 알려졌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요거는 시장에서 팔리고 있는 흔한 소라 종류인데 사실은 이거 흔하진 않고요. 동해 쪽에서 주로 판매되는 고등류입니다. 대구의 매천시장에서는 쇠소라라고 판매가 되고 있다고 하네요. 상인들은 손질 없이 바로 먹어도 된다고 하고 타액선 그게 없으니까 그냥 먹어도 된다고 하네요. 쇠소라라고 하면 또 검색이 또 안 된다고 하네요. 표준명은 쇠고리 물레고등이라고 합니다. 우리 가장 유명한 건 뭐죠? 백골뱅이, 참골뱅이라고 하잖아요. 동해에서 가장 비싸고 맛 좋은 이게 바로 표준명으로 물레고등 네 글자입니다. 그 밑에 또 무슨 물레고등, 무슨 물레고등 이렇게 있는데 그런 것들이 다 우리가 평소에 식용하던 황골뱅이나 농골뱅이, 흑골뱅이 같은 그런 종류가 되겠고, 얘도 그런 물레고등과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이제 물레고등과에 속한 애들의 특징이 뭐냐면 타액선이 없어요. 그래서 독이 없으니까 내장째로 삶아 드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골뱅이 종류를 드실 때 내장을 먹어도 되냐 안 되냐 이거 문의를 많이 하시는데, 흔히 똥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익힌 거는 상관이 없어요. 익힌 거는 드셔도 되는데 끝부분에 돌도 말린 거 있죠. 똥 색깔과 같다고 해서 그냥 똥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맛이 있어요. 그거 중간에 약간 녹색 기운이 드는 것은 가급적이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근데 드셔도 되는데 많이 먹으면 사람 체질에 따라서 탈이 날 수도 있어요. 삶은 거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고요. 날 것으로는 저는 내장은 안 드시는 것을 권합니다. 무조건. 마지막입니다. 대전에서 생선 장사를 하고 있는 상인입니다. 오늘 경매에 들어온 생선 중에 도저히 이름을 알 수 없는 생선이 들어와서 문의를 주신다고 했는데요. 사진을 보니까 얘는 푸렁통구멍과 민통구멍이네요. 좌측에 세 개 있죠. 이렇게 자글자글한 점 있는 것이 이제 푸렁통구멍이라는, 요건 바닥에 이제 그러니까 모래 진흙이 있는데 배를 깔고 사는 저서성 어류입니다. 그리고 맨 오른쪽 보면은 약간 이제 알록달록한 대리석 무늬가 있는 거 있죠. 얘가 이제 민통구멍인데 같은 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통 이제 이거를 경상남도 해안, 그 부산, 거제, 통영 이쪽 바다에서 많이 잡히는데요. 보통은 통군뱅이, 통군베이 뭐 이렇게 많이 부릅니다. 얘는 사실 잡어로 혼획이 돼서 사용되는 정도고 고급 어종은 아니고 조림이나 매운탕으로 많이 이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시장에서 판매되는 횟감에 대해서 좀 클레임들이 좀 있는데, 이렇게만 말하면 보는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냐면, 야, 어떻게 시장은 다 저 모양이야, 시장은 다 사기밖에 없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모든 시장, 모든 상인들이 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일부가 아닌 과반수가 다 사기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분들은 시장을 조금 더 다녀보시기를 제가 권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시장에 가보면 양심적으로 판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한두 번 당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대해 좀 뭐 트라우마가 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좀 안 좋은 인식이 있는데다가 또 이렇게 이제 클레임 사례를 계속 접하다 보면은, 아, 수산시장은 무슨 사기꾼들만 있는 소굴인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또 아는 만큼 보이고 아는 만큼 뭐 바가지 덜 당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은 이거 자체가 되게 짜증나는 겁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마트나 백화점 갔을 때 내가 아는 지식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지 않잖아요. 그런데 시장을 보면은 좀 유독 좀 사람을 좀 봐가면서 흥정을 하는 그런 상인분들이 더러 계십니다. 저도 아주 어렸을 적에는 그런 흥정에 휘말릴 뻔한 적도 있었고 휘말린 적도 있었고 지금도 휘말려요. 왜냐면 저는 흥정을 안 하잖아요. 저는 가격을 깎는 것보다는 제 값에 좋은 물건을 사다 주기 때문에 웬만하면 흥정을 안 해요. 근데 과도하게 부르면 그 집은 거르죠. 근데 그거를 거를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일반 소비자분들은 쉽지 않고, 그리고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좀 짜증나는 일이긴 합니다. 그래서 시장도 좀 바뀌어야 되는데, 아무쪼록 이제 여러분들이 보셨을 때, 아, 뭐 입질의 추억 티비 보면은 진짜 사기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라고 극단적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더라고요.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올바른 합리적인 소비를 위해서 상인분들도 좀 많이 신경을 써주면 좋겠고, 우리 소비자분들도 제 채널을 통해서 많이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고 유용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